예, 이번 시간은 요한 삼 서 말씀을 간략하게 다루고자 합니다. 예, 요한 삼서를 다 같이 펴셔서 예, 성경을 같이 읽고 시작하도록 합니다. 요한 삼서를 읽습니다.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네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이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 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였느니라. 데메드리오는 뭇사람에게도 진리에게도 증거를 받았음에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노라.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네게 문안하느니라. 너는 친구들의 이름을 들어서 문안하라. 여기 요한 삼서에는 많은 인명이 나오는데 장로인 요한 형제님께서 수신을 하는 사람은 가이우스, 가이오라고 번역을 했는데 이제 가이우스죠. 라틴어니까. 예, 가이우스에게 예, 쓴 성령의 예, 대서, 대필입니다. 그런데 그 가이우스를 사랑하는 자여라고 불렀으며 내 영혼이 잘됨 같이, 우리 번역은 이렇게 했는데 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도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예, 장로의 이런 축복의 인사 말씀이 있고 형제들이 와서, 즉 가이우스의 그 진리 안에서 행하는 일에 대해서 사도 요한에게, 예, 즉 에베소 교회의 이제 형제들이 와서 예, 가이우스 형제의 행하는 그 선행에 대해서 어, 증거를 다 해줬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요한 삼서는 선행과 악행이라고 하는, 예, 성경이 말하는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이 세상이 말하는 선행과 악행과 구분해서 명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는 예, 성령의 편지가 요한 삼서입니다. 예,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이 더 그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이렇게 표현을 해서 사도는 하나님의 성령과 함께 움직이시는 중이고, 이 편지의 수신자가 있는 교회 안에 있는 지체들을 자신의 영적 자녀들로 지금 표현하고 있으며, 가이우스와 같이 지금 이 수신을 하는 교회의 형제 자매들이 진리 안에서 함께 잘 선행으로 행하고 있다.
예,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는데, 그때 당시 예, 주님의 말씀을 맡은 증인들은 예, 오늘날 세속교계에서 흔히 말하는 순회 전도를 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즉 어떤 지역의 교회에서 어떤 지역의 교회로 어떤 형제 자매들이 예, 교류가 예, 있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예, 이런 예는 사무엘 상에서 예, 사무엘 선지자가 여러 지역에 예, 순회 전도를 하고 있었던 것을 지금 신약에서 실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내실 때는 주님께서 가셔야 되는 곳인 각동 각처로 둘씩 셋씩 해서 짝을 지어서 보내셨습니다. 이것을 지금 그대로 실현을 하는 겁니다. 교회 생활에서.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안양의 교회가 예를 들어서 미주에 있는 뭐 엘에이의 어떤 유형재님께서 시무하고 있는 교회에 형제 자매들이 가면 유형재님은 당연히 형제 자매들을 영접을 해야 되는 것이고, 이것을 선행이라고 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 수신자인 가이우스 형제와 함께 모이는 교회 중에는 그때 당시는 타락이 이제 심화된 상태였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은 그 순회 전도자들을 배척하고 받아들이지 않고, 예, 사도 요한이 간 거는 예, 여기 장로 입장인 요한 형제께서 직접 간 거는 아니고, 요한 형제와 함께 모임 생활을 하던 어떤 형제들 중에 순회 전도자들이 가이우스 형제가 시무와 함께 동역하고 있는 그 교회의 파송을 받았는데, 디오드레베라고 하는 이제 그때 당시 적그리스도인 것이고 반역자인 것이죠. 예, 적그리스도가 예, 가이우스 형제가 예, 교회 생활에 신실하게 하고 있는 그런 교회에서 으뜸되기를 좋아해서 예, 그 교회를 완전히 자기 교회로 사유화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순회 전도자들을 영접하지 않을 뿐 아니라 영접하는 그 형제 자매들을 교회 중에서 출교시켰다라는 말씀이 오늘 말씀에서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확언, 증언하였다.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하나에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 말은 영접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들이 사역을 마치고 다시 돌아올 때, 뭐 이 말은 주로는 이제 여비, 뭐 미국을 예를 들어서 뭐 우리 형제들이 간다면 여비에 보태 쓰도록 뭐 이런 것을 주는 것을, 예, 이것은 전송을, 예, 합당하게 전송을 하는 것이 좋으리로다, 가하리로다, 이렇게 이제 표기를 했는데, 이것은 영접도 중요하지만 전송이라는 말을 여기서는 특별히 말을 했습니다. 이건 순회 전도자들의 그 여행 경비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는 표현이에요. 이는 전송을 합당하게 하는 것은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서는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이렇게 명료하게 밝히고 있어요. 그러니까 순회 전도자들은 이방 땅에 전도를 전도자로 다니면서 교회의 어떤 형제 자매들의 합당한 전송을 거기서 먹고 자고 사역을 하다가 떠날 때 여행 경비도 거기에서 그 교회에서 부담을 했어야 됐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초대교회의 사도시대의 교회 생활의 실행입니다. 그런데 예, 이방인에게서 아무것도 받지 않고 오로지 복음을 위해서 어, 주님 앞에 충성하고 있는 순회 전도자들을 영접도 못하게 하고, 오히려 영접하는 자가 있으면 교회 중에서 출교시키고 어, 그런 자가 생겨났다는 거예요. 그것은 잘 아는 것처럼 영지주의자로서 자기를 바라보고 자기를 따르도록 하게 하는 교권을 예, 휘어잡은, 사로잡은 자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교회 중에서 으뜸이신 그리스도의 위치에 자기가 서기를 좋아하는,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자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즉 그들 중에라는 건 적그리스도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라는 자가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의 추기경 교황제도를 지나서 개신교계에서 목사제도, 그 중에 또 뭐 감독제도 이런 것을 실행을 해서 계급 체계화하면서 가장 높은 자리, 으뜸, 머리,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여야 되지만 사람으로서 지가 교회의 으뜸의 자리, 예, 그리스도의 자리에 제가 예, 디오드레베라는 자가 이 수신자들의 교회 모임에서 이런 짓을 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예, 계시록에 가면 버가모 교회, 에베소, 서머나 다음에 버가모 교회가 이어지는데 이게 이어지는 순서입니다. 그런데 예, 버가모 교회에는 사탄의 위가 있다 그랬어요. 예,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할 때는 나는 네가 어디 있는 것을 안다. 그런데 그것은 사탄의 보좌가 있는 곳이다 그랬어요. 이것은 디오드레베와 같이 교회 중에 머리가 되시는 그리스도의 위치에, 으뜸의 위치에 디오드레베라는 자가 이것을 강탈해버렸다라는 것이죠. 이게 여기에 이제 선행을 하던 가이우스 형제와 당연히 다툼이 있었겠죠. 그럼 가이우스 형제는 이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자들에 의해서 박해를 받고 가이우스 형제는 결국은 순교했을 것이다라는 걸 능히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순, 예, 고난받는 교회, 예, 순교자를 최초에 내기 시작한 교회잖아요. 예. 그런데 그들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그 악한 말로 사도와 장로된 요한 형제와 그를 동역하는 가이우스 형제의 그들을 오히려 또는 순회 전도자들을 비방하고 오히려 그것도 부족해서 형제들을, 순회 전도자들을 맞아들이지 않는 것뿐 아니라 맞아들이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았다 그랬어요. 교회에서 내쫓는 것은 잘 아는 것처럼 출교시키는 것이죠. 자기네들의 교리를, 즉 예, 예수님의 자리에 앉기를 예, 좋아하는 교권을 지멋대로 어, 함부로 하나님의 지팡이라고 가지고서 휘둘러대는 이런 자가 이제 나타나기 시작해. 그가 앉아있는 자리는 사탄의 보좌가 있는 자리죠. 그래서 그 교회에서 교권을 잡은 자들은 선행을 하는 가이우스와 같은 형제들을 교회에서 출교시키고 어, 순회 전도자들을 영접도 하지 못하게 하고 하는 악행을 서슴없이 행했다는 것을 이 예, 요한 일서, 이서, 삼서를 보면 이제 계시록 연결을 할 때 예, 요한 사도는 그때 당시 에베소 교회의 장로였고 요한 사도의 제자였던 폴리캅은 서머나 교회의 장로였으며 다른 그 다음에는 버가모 교회로 가는 거니까 버가모 교회의 장로가 될 수 있는 형제가 가이우스인 것이죠. 그런데 그 버가모 교회에서 교권을 강탈한, 즉 아비를 치고 어미를 치는 자가 생겨났는데 그게 누구냐면 으뜸되기를, 교회 중에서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다, 이렇게 말씀이 기록이 된 걸 보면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그리스도의 위 보좌에 지가 앉아서 지가 설교하고 지가 교회 행정을 좌지우지하고 하는 자가 생겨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계시록에서는 뭐라고 한다고요? 예, 사탄의 보좌가 있는 곳이다. 이렇게 예, 기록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계시록의 일곱 교회로 들어가기 전에 예, 요한복음을 마친 다음에 요한 일, 이, 삼서를 다루는 데는 그 나의 어떤 계획과 목적이 있어요. 문맥의 흐름을 잘 이해를 하시고 교회가 어떤 과정과 통로를 거쳐서 타락교회가 나왔고 타락교회에 의해서 예, 버가모 교회 다음에는 이제 두아디라가 나오는데 이것은 완전히 사단과 사단의 사자들이 교회를 사로잡아 버린 상태가 된 거예요. 이렇게 교회가 흘러나온다는 것에 대해서 이것을 성경의 흐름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오늘은 요한 이서와 요한 삼서를 지금 다루는 중입니다. 문맥의 흐름을 완전히 잘 숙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지금 사도가 악한 것이라고 말한 것은 디오드레베와 같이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의 위, 위치에 서서 그가 교회를 함부로 좌지우지하고 하는 이것이 마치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은 모세가 뭐 진리를 따라서 행하는 것처럼 이렇게 속이는 거예요. 이건 전부 악을 행하는 거예요. 복음서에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내가 어떻게 선을, 무슨 선을 행해야, 선한 것을 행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이 말씀을 잘 연결해서 생각을 하셔야 되겠어요. 선행, 성경이 말하는 선행이라는 것은 속세에서 말하는 선행, 또 악행이라는 것은 속세에서 말하는 악행과 다른 내용이다. 비진리를 가르치고 사람으로서 자기가 그리스도의 그 자리인 교회의 머리의 위치에 서는 그런 것을 악행이라고 성경이 말하는 것이고 반역행위인 것이죠. 그 아비의 침상에 오르고 그 어미를 무시하고 어미의 뺨을 함부로 치고, 그러니까 장로와 우리를 비방한다 이렇게 말하, 말했지만 지금 여기서 아버지의 위치는 장로인 요한이에요. 어머니의 위치는 교회인 거예요. 어, 아버지와 어머니를 그냥 막 무시하고 막 나가는 거죠. 뭐 쉽게 표현하자면. 그래서 아비의 뺨을 치고 어미의 뺨을 치는 자들이 생겨날 것이다 라는 것이 성경의 예언이고, 예수님이 이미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가라지의 비유를 말씀하셨고 이렇게 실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은 그런 소극적인 문제도 당연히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야 교회인 거예요. 이것이 안 일어나고 세상 교회처럼 어떤 목회자가 어떤 말씀을 강론을 하면은 죽는 신용까지 다 해주고 다 순종만 하고 그런다면 그건 주님의 교회가 아닌 것이죠. 교회 중에는 다윗의 왕국으로 상징되어진 하나님의 집인 교회 중에는 반드시 반역자가 일어나게 마련이고, 반역자가 권력을 잡는 일이 당연히 있어야 되는 것이다. 이런 것도 교회 생활을 통해서 우리는 선행을 하는 가이우스와 동역을 해야 되겠고, 사도와 장로된 요한과 요한이 사랑하는 자였던 가이우스의 그 혼이 잘 돼 있다라는 것은 영지주의자들을 대적하는 것이고 어, 목숨을 걸고 비진리와 싸우는 거예요. 그것이 선행인 거예요. 이것은 계시록에서는 아주 자세하게 이제 설명이 나오는데 요한 일, 이서와 삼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형제 자매님들은 말하고자 하는 성경의 의도와 흐름을 꼭 이해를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도 못하였느니라. 그런데 그들은 실제는 자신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예를 행하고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들이 말하는 하나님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여주는 마귀의 자식들이고 사탄의 사자들이 악을 행하는 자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세속교계의 지도자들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셨을 때는 뱀들 독사의 새끼들이 유대교의 지도자들이었었잖아요. 동일한 영이 어떤 영은 어떤 영을 낳고 매 세대에 이것은 흘러가게 돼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깊은 인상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데메드리오는 뭇사람에게도, 예, 그런데 이제 이 가이오 형제와 장로 형제가 사랑하는 예, 교회의 인도 직분을 받은 자였겠죠. 가이오 형제와 동역하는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어떤 신실한 형제가 있었던 거예요. 그는 선행을 행하는 자인데 그 선행에 대해서 뭇사람에게도 진리에게도 증거를 받았음에 우리도 데메드리오와 같이 순회 전도자들, 장로인 형제 요한이 파송한 순회 전도자들을 영접하고 그들을 합당하게 또 전송하고 하는 그런 선행을 한 데메드리오가 특별히 언급되고 있습니다. 예, 이것은 교회 생활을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말씀인 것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교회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총회 교회로 회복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표대이고 우리 인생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진리에게도 증거를 받았음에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이 너는 지금 수신자인 가이우스 형제, 가이우스의 동역자인 데메드리오 형제는 선행을 같이 하는 자고 합당하게 하는 자였어요. 순회 전도자들을 영접하고 그들이 일을 마치고 떠날 때가 되면 그들을 합당하게 전송을 했었어요. 그들은 이방인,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는 이방인들의 교회이기 때문에 그 이방인들에게 나아가서는 아무에게도 아무것도 받지 않고 오로지 복음만을 전하러 다녔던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멸시하고 교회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자는 당연히 무엇을 가르쳤겠어요? 음녀 이세벨의 교리인 발람의 교훈을 주장하고 니골라당이 되어져 있었던 거예요. 이들은 다 삯을 위해서 신자들에게서 삯을 받아 부귀영화를 누리고 권세를 부리고 하는 것이 너무 당연한 걸로 이렇게 하나님의 진리 말씀을 변질시킨 자들이 이미 사도 요한이 살아있을 때 이런 일이 있었다. 그런데 그 대표자가 여기 말씀에 기록이 되기를 그 적그리스도는 교회 중에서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라는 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행하는 것은 너무 당연한 거였어요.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란다라는 이런 장로 신분인 요한이 마지막 인사 말씀에 이 말을 한 것은 그때 당시 물론 요한이 가이오 형제와 데메드리오 형제, 가이우스 형제와 데메드리우스 형제의 교회를 심방을 한다고 해서 문제가 다 해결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태는 이미 지나고 있었어요. 예, 아까 시간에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예, 역병이, 반역하는 역병이 예, 모든 교회들을 이미 다 타락시키고 그것이 심화되는 상태였었기 때문에, 그렇지만 예, 사도 어, 장로 신분인 요한께서, 그 형제께서 네게 내가 속히 가서 너를 대면하여 보고 나머지 많은 말을 하고 싶다, 이런 인사말을 우리는 진짜 예, 심중하게 받아들여야 되겠어요. 우리는 가이우스 형제와 같이, 그 다음에 데메드리우스 형제와 같이 그런 신실한 선행을 하는 자가 되는 걸 사모해야지, 디오드레베와 같이 주님의 자리에 인간이 서서 많은 사람들을 복종시키고 진리를 변질시키는 그런 자가 누구인가를 눈을 부릅뜨고 지켜야 되겠습니다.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네게 문안하느니라. 이 여러 친구라는 건 장로인 요한과 함께 동역하는 여러 친구들이 있었다. 영지주의 신앙에 빠져들어가지 않고 교회를 끝까지 지킨 순수한 진리 안에서 행하는 형제들이 또 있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 나라가 타락해도 순수한 신앙을 지키는 이들이 보존되는 것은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칠천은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 앞에서 보존되어지고 지키심을 받게 돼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귀한 형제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바라고, 성경이 말하는 진리 안에서 행하는 참으로 선을 행하는 교회 생활을 신실하게 잘 행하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해서 마칩니다.